5번 문제 보겠습니다. 전체 집합은 20 이하의 자연수이고요. 20 이하의 자연수. 그 다음에 AK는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죠. B는 표현할 수 있어요. 지금 5분의 30 빼기 X가 20 이하의 자연수가 되는 X를 원소로 하는 거니까 먼저 B를 나타내 보면 X가 될 수 있는 거 5분의 30 빼기 X가 20 이하의 자연수가 되려니까 X가 5, 10, 15, 20, 25가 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n에 지금 n에 AK 빼기 B가 개수가 하나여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원소를 제외하고 하나만 있어야 AK는 하나만 더 가지고 있으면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런데 일단 AK를 표현해 보니까 지금 이 두 숫자의 곱이 이 숫자와 이 숫자의 곱이 30이잖아. 그럼 표현을 해보니까 만약에 여기에 x가 있고, 아, 이게 다 쓸까요? X가 있고, 여기 y 빼기 k가 있을 수 있다 이거야. 그럴 때, 자, 여기 뭐 x가 22 이하의 자연수니까 우리 둘이 곱해서 또 30이 돼야 되잖아. 이렇게 둘이 곱하면 결과물이 30이 돼야 되니까, 30이 돼야 되니까 만약에 x가 1이라면 이게 30이 돼야 되는데 20 이하의 자연수인데 이건 불가능하겠죠. 이거는 고려할 대상이 아니고 x가 2면 여기가 얼마야? 15, x가 3이면 10, x가 5면 6, x가 6이면 5, <clears throat> 그 다음에 x가 10이면 3, x가 15면 2가 되고 x가 30이 될 수가 없죠. 자, 이렇게까지 되는데 이걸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숫자를 전부 원소로 가지면, 이 전부를 원소로 가지면 이 AK에서 B를 뺐을 때 개수가 이거, 이거, 그 다음 뭐야? 이거 이렇게 생겨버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 AK 원소가, 이 AK 원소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있으면 5, 6, 10, 15에서 여기 있는 걸 빼면은 원소가 6만 남아 있겠죠. 이게 가능한 우리가 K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이 y 빼기 k 값이 이제 k 값에 따라서 자꾸 지워지냐, 여기 K 값에 따라서 만약에 여기 10이 되려면, 만약에 그러니까 Y가 20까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K가 10이면 Y에 20을 대입하면 10을 대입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만들어지면 안 되니까 K가 10보다는 어때야 돼? 커야 돼. 그럼 K가 10보다 크면 이제 그 다음에 요거는 또 꼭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차집합을 하고 6이 꼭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K가 15면 Y가 딱 20이 됐을 때 20 빼기 15를 하면 이 값이 5가 될 수 있죠. 그러면 X가 6을 원소로 가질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K가 15까지 가능한 거예요. 15가 되면 그러니까 이런 거지. A15라는 녀석은 어떻게 되냐면 X 원소가 6, 그 다음에 둘이 곱해 30이 되니까 6, 10, 15를 원소로 가질 수 있게 되고, 따라서 A15 빼기 B를 하게 되면 6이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A10이라 그러면 A10 안 되는 건데, 자, A10은 K가 10이야. K가 10이면 Y 빼기 K가 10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게 3, 5, 6, 10, 15 해가지고 A10 빼기 B를 하게 되면 3하고 6이 돼서 이 조건 이걸 만족시켜줄 수가 없어. 그래서 10보다는 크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하나만 더 해볼까요? A11 같으면 K가 11인 거니까 아무리 커도 Y 빼기 K의 값은, Y 빼기 K 값은 9까지밖에 가능할 수가 없단 말이야. 뭐 9랑 X랑 곱해서 30이 되는 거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수인 뭐 10, 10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다. 10, 아, 그 다음 수가 안 나오지. 9 이하니까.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 6이고 그때 X는 5가 되는 거고. 해서 11부터 15까지가 가능합니다. 예, K 값으로 가능한 것은 K는 11, 12, 13, 14, 15에서 5가지가 가능합니다. 조금 어려우니까 이거 혹시 수업 시간에 다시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입니다. 자, 집합 A에는 n의 배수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 이거 배수의 집합과 배수의 집합의 교집합이니까 그 공배수의 집합이 돼야 되는데 2n이 됐다는 것은 n과 2의 공배수가 2n이 됐다는 것은 n이 2와 서로 소다. N은 2와 서로 소니까 홀수가 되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90이 둘의 차집합의 원소가 되는다. 이거 A에서 A는. 그러면 지금 90이 A2의 원소이잖아요. 2의 배수 중에. 그러니까 AN에는 90이 있으면 안 돼. 따라서 N은 90의 약수가 아니 되어야 합니다. 약수가 아니어야 되는 거야. 자, 90의 약수는 모두 이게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인데요. 이때 2의 배수가 아닌 홀수의 개수는 2 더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1을 하면 6개가 됩니다. 뭐 직접 써보면 1, 3, 5, 그 다음에 뭐야? 9, 9, 9도 있겠네요. 1, 3, 5, 9, 그 다음에 3, 5, 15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5, 9, 45가 있겠죠. 그 다음에 3, 9, 27. 몇 개야? 3, 9, 17 되냐? 아, 3, 9, 27이 하나 세제곱이니까 안 되죠. 그럼 이렇게 해서 6가지가 있어. 이거는 되면 안 된다 이거야. 그래서 n의 개수는 뭐냐? 90 이하의 홀수가 45개고 그 중에서 90의 약수인 홀수가 6개니까 빼면 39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자, 이거 선생님 수업 시간에 이거 대칭 차집합이라고 그랬죠? 이거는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는 거고, 이걸 우리가 흔히 대칭 차집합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벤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제가 공변서포 같이 생긴 거라고 말해줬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부분이 되는 녀석이야. 자, 어찌됐건 A와 X의 연산을 했더니 그 뭐라 이거까 서클이라고 할까? A 서클 X를 했더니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A가 있고 이렇게 X가 있을 텐데 그때 여기 이 부분에 해당되는 원소가 B가 돼야 돼. 근데 B가 E, O, A란 말이야. 근데 E, O는 A에 있어요. 그러니까 E, O는 여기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A는 이제 여기 없으니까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1과 8은 여기 B에 있으면 안 되니까 여기 교집합 부분에 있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자, A와 X의 대칭 차집합 부분 EOA가 맞죠. 그런데 X의 모든 원소의 합이 18이래. 그러니까 1 더하기 8 더하기 A가 18이 되겠죠. 따라서 A는 9가 될 거고요. 그래서 X의 원소는 1과 8과 9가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자, 이거를 계산하라. 개수로 구하라 됐단 말이야. 그러면 계산해보죠. A 빼기 B 여기 앞에서부터 자, 이거는 첫 번째 거는 A 빼기 B 합집합 네, 따로따로 이거부터 따로따로 계산할게요. A 빼기 B는 지금 A가 9였으니까 1과 8이 될 거고 1과 8 합집합 B에서 A를 빼면 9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 아까 바보 아니야? 이거 X 뭐야 이거 1, 8, 9 1, 8, 9 맞나요? 그래 신기하네. 원래 그랬던가? 그 다음에 B 서클 X 같으면 B 빼기 X 합집합 X 빼기 B거든요. 자, B에서 X를 빼면 259에서 189를 빼면 25가 남아있을 거고, 합집합 X에서 B를 빼면 189에서 259를 빼면 18이 남아있겠죠? 이거 합집합하면 1, 2, 5, 8이 되겠네요. 자, 이 둘의 교집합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교집합은, 아, 쓰기 귀찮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이거 두 개의 교집합은 뭐야? 1과 8이 되겠습니다. 1과 8이 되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창원의반 학생 36명을 대상으로 세계 수학 문제를 풀게 했더니 A, B, C가 있고 두 문제만 맞힌 학생이 11명. 이때 세 문제를 맞힌 학생을 구하고 모든 학생이 한 문제 이상은 맞힌 것으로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맞힌 학생의 집합을 각각 A, B, C라고 한다면 A 합집합, B 합집합, C가 전체의 집합과 같아진 거죠. 따라서 N, A 합집합, B 합집합, C가 36이란 걸 알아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문제만 맞힌 학생이 11명이라는데 두 문제만 맞힌 학생이란 거는 이런 거죠. 여기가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C가 있으면 여기 이 부분에 해당되는 것들이야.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계산되냐면 A 교집합 B 더하기 B 교집합 C 더하기 C 교집합 A를 하면 이게 세 번 더해진단 말이야. 이게 세 번 다 빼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빼기 세 개의 N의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한 값이 11이란 뜻이고, 자, 이쪽에 와서는 이게 계산이 이렇게 되잖아요. NA 더하기 NB 더하기 NC 마이너스 괄호를 묶으면 N의 A 교집합 B 더하기 N의 B 교집합 C 더하기 N의 C 교집합 A에다가 다시 N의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하면 되잖아요. 지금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는 세 문제를 모두 맞힌 학생 수니까 우리가 이때 이 값을 만약에 x라고 하고 요거 x, 요거를 y라고 하면, 자, 이쪽에서 x 빼기 3y는 11이라는 식이 얻어지겠고요. 자, 이쪽에서는 다 쓰면 되겠죠. 36이 20 더하기 22 더하기 25에다가 요만큼이 빼기 x, 여기가 더하기 y를 한 값이잖아. 요거를 왼쪽으로 이항시키면 x 빼기 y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여기가 47이니까 11, 31이 되나요? 이게 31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변변 빼면 빼기 2y가 빼기 20이니까 y는 10. 따라서 세 문제를 모두 마친 학생은 10명이 되겠습니다.